자, 그 어제 숙제 내줬던 거, 우리 이제 드디어 수열로 넘어왔어. 삼각함수 끝났다. 하, 후련하지?
쌤 수특하면 뭐예요?
어?
수특 책 끝나면.
이거 끝나면 이제 기말 될 거야.
어.
기말 끝나면 이제 수능 완성해야지.
아, 아, 너무 싫어.
어.
아, 기말고사 너무 싫어.
보통 수능 특강은 그러니까 나의 과거의 경험으로 하면 두 달이면 끝내버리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 막 중간고사 끼어있고 기말고사 끼어있고, 그리고 우리가 제한된 수업 시간에 뭐 모든 과목을 다 하다 보니까 조금 시간이 길어지는데요. 뭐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번, 요거 레벨 이의 이 번 봐보자. 공차가 구고 모든 항이 자연수인 등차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이게 항상 성립한대요. 이걸 만족시켜주는 자연수 m이 존재할 때 에이 원 플러스 m의 최소값을 구하래. 일단 이거 보니까 뭐 대각선으로 곱하면 같잖아요. 그러니까 백 엠, 백 에이엠은 구십칠 에이엠 플러스 일이야. 그지? 근데 에이엠 플러스 일은 에이엠에다가 공차를 한 번만 더 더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쓸 수 있지. 구십칠 곱하기 에이엠 플러스 구 이렇게. 그렇잖아? 그래갖고 전개해. 전개하면 구십칠 에이엠 구십칠 곱하기 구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얘 넘겨처리. 그럼 어떻게 되냐? 삼 에이엠이 구십칠 곱하기 구 이렇게 되겠잖아요. 양변 삼으로 나누면 여기가 삼이 남죠? 이 정도는 계산해 주자. 삼, 칠은 이십일, 이, 삼, 구, 이십칠, 얼마예요? 이백구십일인가?
네.
그렇지요? 이게 이백구십일이요. 근데 등차 수열의 n번째 항이 이백구십일이야. 공차는 구야. 그러면 이 바로 앞에 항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여기서 또 구를 빼면 될 것이고, 그 앞에 항은 또 구를 빼면 될 것이고, 이렇게 되잖아. 근데 이게 m이 몇 번째 항인지는 모르잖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 극단적으로 m이 이일 수 있나? 이일 수도 있지. 그러면 첫 번째 항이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 구 뺀 거. 이백팔십. 첫 번째 항이 이백팔십이면 얘가 두 번째 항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사실상. 세 번째 항도 가능하죠? 그래서 한, 한 칸, 한 칸만 더 구만큼 왼쪽으로 당겨버리면은 세 번째 항도 가능하고 네 번째 항도 가능하단 말이야. 근데 모든 항이 자연수라고 했어. 그러면 쭉 갔을 때 에이 원이 가장 작아질 때가 언제겠어?
에이원이 가장 작아질 때는 일단 이백구십일을 구로 나눈 나머지를 생각해 봐야 되겠네. 나눠봅시다. 이백구십일 나누기 구는 삼, 구, 이십칠. 이십일이니까 이, 구, 십팔. 나머지가 삼이네. 이게 뭔 소리냐면은 첫 번째 항을 삼으로 삼까지 낮출 수가 있단 말이야. 첫 번째 항이 삼이라면 삼일 때 n번째 항이 이백구십일이 가능하다고. 이게 어떻게 이제 표현이 되겠어? 그렇다면 삼 더하기 삼십이 곱하기 구잖아. 삼십이 곱하기 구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단 말이야. 등차수열 일반항 모양으로. 근데 삼십이라는 것은 자, 다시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잖아. 삼십삼 마이너스 일 곱하기 구. 이게 이제 완벽하게 등차수열 일반항 모양이야. 그러니까 첫 번째 항이 삼이라면 그때 m은 몇, 몇 번째 항이 되는 거야? 삼십삼 번째 항인 거야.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이것의 최소값이야. 그러니까 에이원하고 m을 만약에 순서쌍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순서쌍을 만든다고 생각하면 에이원이 삼이었다면 그때 m은 뭐예요? 삼십삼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다르게도 만들 수 있지. 에이원을 삼에서 구만큼 뒤쪽으로 밀려버릴 수도 있는 거야. 삼에다가 구를 더해버리면 십이가 될 거 아니야? 그때 m은 하나가 줄겠지. 삼십이 이렇게 간단 말이야. 또 한번 몇 개 더 나열해 봅시다. 이거 여기서 또 구를 더하면
이십육,
이십일. 그러면 얘는 삼십일이 될 것이고, 그때 각각 이 두 값의 합을 생각을 해보자고. 이거 더하면 어떻게 돼요? 삼십육. 이거 더하면
사십사,
사십사. 이거 더하면
오십.
어떻게 돼? m이 일만큼 작아질 때마다 에이원은 구만큼씩 커져버려. 이 두 개 더한 값이 가장 작을 때는 이 상황밖에 안 된다고. 여기는 일만큼 커져가는데 얘는 구만, 일만큼 작아지는데 구만큼 커져버리니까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점점 커져버린단 말이야. 가장 작을 때는 이거인 거죠. 끝. 이런 뜻이야. 그 다음 사 번. 음, 이거. 주연아, 뭔 말인지 알겠어?
아니, 알겠는데 모르겠어요.
아, 연습해야 돼. 뭐, 처음부터 잘 되는 사람이 어딨냐. 연습하는 거야. 아, 이렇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구나 하면서 연습하는 거지.
딴
단호하게 아니라고 하는 거야.
그렇게 알려주는 대로 다 풀면 너무 모의고사 몇 점 맞았을 거야. 맞아.
나도 이제 이렇게 여러분한테 정리해가지고 풀어주잖아. 실제로 나도 예습할 때 보면 이렇게 했다가 실패하고 저렇게 했다가 실패하고 지저분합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는 거야. 보자, 사 번. 어떤 수열이 에이엔이 있는데 이 에이엔을 가지고 절대값 에이엔이라는 새로운 수열을 만든 거야. 이 절대값 에이엔에다가 비엔이라고 이름을 붙여도 괜찮아요. 그러면 당연히 비엔은 모든 항이 양수가 되겠지. 모든 항이 양수가 돼. 에이엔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아무튼 에이엔은 모든 항이 정수이면서 에이원의 절대값이 십보다는 작아. 그러면 에이원의 범위는 어떻게 되죠? 실제 범위는? 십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십보다는 크겠지? 근데 모든 항이 정수라고 했어. 그러니까 가능한 에이원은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팔, 쭉쭉쭉 어디까지? 플러스 구까지. 실제 가능한 에이원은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이거 보니까 에이투에서 에이오를 빼면 뭐가 남아? 마이너스 삼디가 남죠. 양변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버려. 그러면 d는, d의 범위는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마이너스 삼분의 이십보다는 크고 삼분의 십보다는 작겠죠? 근데 모든 항이 정수라고 했으니까 d가 뭐 해야 될까? d도 정수해야 돼. 에이원이 정수니까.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 안에 들어있는 정수, 가능한 정수. D. 얘가 마이너스 육 점 얼마잖아. 그러면 마이너스 육부터 가능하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여기는 삼 점 얼마니까 삼까지 가능하단 말이야. 이렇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그 에이원은 음수였는데 공차는 양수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 음수에서 점점 커져가지고 양수가 되겠지, 언젠가는. 근데 또 반대로 에이원은 양수인데 공차가 음수였다면은 점점 작아져가지고 언제, 언젠가부터는 이제 음수가 또 나와버릴 거란 말이야. 여러 가지 케이스가 만들어질 거라고. 그런데 절대값 에이엔은 아무튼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의 모든 것에 다 양수로 바꿔버린 새로운 수열은 수열에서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의 최대값을 구하래. 그러면 어쩔 때 최대가 될까? 어차피 다 양수로 바꿔놓고 더해버릴 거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수직선에서 첫 번째 항이 양수에서 점점 작아져가지고 음수가 됐어. 그러면 아무튼 여기다가 이제 여덟 번째 항까지 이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을 해봐. 여기다가 다 절대값 씌우면 어차피 여기에 있는 값들도 다 양수가 돼가지고 여기 안에서 절대값만 더하게 될 거 아니야? 그 값이 더 커지겠어? 아니면은 모든 항의 부호가 다 같아져. 그러니까 첫째 항도 양수고 공차도 양수해가지고 계속해서 가면 여덟 번째 항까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걸 다 더한 것과 여기 있는 것을 절대값 씌워갖고 더한 것 두 개를 비교하면 뭐가 더 클까? 이게 더 클 것 아니야? 왜 그러냐면 여기는 부호가 바꿔지는 순간에 절대값은 뭐 큰 변화가 안 생겨요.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뭐 이 차 함수로 따지면은 뭐 이런 상황이 돼버린단 말이야. 이런 상황. 이 경우는 아예 이런 상황인 것이고. 그러니까 가장 절대값이 커질 때는 언제냐면 여기에서 어차피 음수로 할지라도 플러스로 바꿔버릴 거니까 절대값 씌우면. 그러면 가장 절대값이 커져가는 상황을 만들면 될 거 아니야. 가장 절대값이 커질 때가 언제야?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구고 공차도 마이너스 육이면은 마이너스에서 시작해가지고 마이너스 저쪽으로 쭉 가버릴 거 아니야. 그러면 절대값은 그것을 엄청나게 크겠지. 가장 큰 절대값이 나오게 될 거라고. 그런 케이스라고. 이게 최대가 될 때는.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추론할 수 있어야 돼, 추론. 그래서 음, 음, 당연히 이제. 그러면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구고 공차가 마이너스 육인 에이엔 만들면 돼요. 에이엔은 마이너스 구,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육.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육 엔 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나요? 그지? 이게 이, 그 n은 자연수니까 모든 항이 다 음수이면서 계속해서 마이너스 저쪽으로 계속 가버린단 말이야. 그렇지만 절대값 씌워버리면 양수가 될 거니까 절대값 에이엔은 어떻게 돼? 야, 절대값 씌워버리면 다 플러스로만 바꿔보면 끝나요? 이거예요, 이거. 이게 가장 커질 때가 될 것이고 이것에 이제 뭐 비엔이라고 이름을 붙인다면 이것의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 합이니까 에스 팔을 생각하면 이거는 공차가 얼마죠? 공차는 항상 n 앞에 계수가 공차라고 했어. 공차가 육이야. 첫 번째 일 대입하고서 계산하면 구죠? 그러면 계산하면 되죠. 이분의 항의 개수 여덟 개, 이 에이 원 십팔 더하기 팔 마이너스 일이니까 칠 곱하기 공차 육. 이거 계산해버리면 이게 최대값이라고. 추론이야. 아까 그 문제도 이 번도 추론이고 이것도 추론이야. 어떻게 진행될 것이냐. 이 정도는 생각할 수 있겠잖아요. 그렇잖아. 그러니까 뭐, 뭐 얼마큼 양수에서 작아져 가지고 음수로 바뀌게 된다거나 음수에서 커져 가지고 양수로 바뀌게 된다거나 이 범위 안에서는 절대값의 범위가 커지지가 않는다고. 절대값이, 그 절대값만 따질 때는 부호가 일정해 버려야지. 그런 거예요. 다 됐나요? 그리고 이제 수학 이로 넘어오자. 수학 이. 수학 이에 여러분 숙제 안 했다고 하니까 이놈들 왜 이렇게 게, 게을러? 숙제 안 했다고 하니까 어쩔 수, 이제 뭐 나중에라도 숙제를 하게 되면 질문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질문, 예상되는 질문, 문, 질문을 먼저 조금 풀어주겠습니다. 그 오십일 쪽에 사 번 문제 봐봐요. 사 번. 저번에 오십일 쪽에, 어?
어렵게 생겼어요.
아니요. 안 어려워. 오십일 쪽에 사 번.
주연아, 이거 네 영역 아니라고 설명 안 듣고 그러면 안 돼. 다 하나하나 들어야 돼. 내가 나중에 이걸 풀 수 있을까 없을까 그것은 나중 이야기고 일단은 들어야 돼.
듣고 있어요.
동의 안 하는 표정인데.
듣고 있어요.
어. 뭐, 그래요. 뭐, 한 번 듣는다고 다 푸는 건 아니잖아. 근데 듣는다고 다 푸는 거 아닌데 안 들어보면 어떻게 되겠어? 아, 그, 우리가 이제 극한이라든가 미분에 관련된 문제들 중에서 특히 가를 보면 저런 거 보면 지금까지 우리의 경험으로서, 경험으로서도 그렇고 이론적으로도 그래요. F는 삼 차 함수야. 최고차항 계수가 일 차인 삼 차 함수고요. 이렇게 생겼지. 이게 만족한대. 자, 우리의 지금까지의 경험으로 이거 어째야 돼? 분모가 영으로 가불잖아. 분자도 영으로 가. 이게 전체가 K로 수렴하려면은 분자도 영으로 수렴해야 돼. 그런데 지금 분모가 영으로 가긴 가는데 분모가 몇 차예요? 이 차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이에 대해서 이 차잖아. 그러면 일 차였다면은 분자가 안 돼. 분자를 그냥 에프엑스 빼기 이라고 합시다. 이것도 다항식일 거고, 얘는 x 플러스 이라는 인수가 하나 존재하면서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한 개 약분돼야 되잖아. 두 개나 있어. 얘가 두 개 있어야 돼. 두 개가 다 약분돼야 되는 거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이 정도는 알잖아요. 어, 이런, 이런 식이어야 돼. 근데 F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니까 이미 이 차로 묶어버렸거든. 여기는 뭐겠어? 일 차여야지. 이거 어차피 숫자니까요. 이렇게 된단 말이야. 따라서 마이너스 이만 넘겨버리면 F의 구조가 어느 정도 완성이 돼버립니다. F는 이런 식으로 생긴 거야. 이 정도는 생각할 수 있겠죠? 생각해야 돼. 거의 기본이야, 이런 거니. 주연아, 뭔 말인지 알겠어? 모르겠으면 설명, 질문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F는 나를 보면 이 삼 차 함수가 열린 구간 삼, 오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이게 항상 성립한대요. 이게 뭐 말일까? 해석하는 거야. 수학은 언어니까. 삼, 오, 사가 있어요. 삼과 오 사이에 있는 모든 x들에 대해서 사에서의 함수값이 어딘가에 있다고 합시다. 근데 여기에 있는 임의의 x에 대해서 에프엑스의 값이 에프 사보다는 커. 이 전보다는 커. 이런 식이어야 된다고. 사에서 극소를 갖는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극소의 정의야, 정의. definition이야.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돼야 돼. 근데 f는 삼차 함수고 미분 가능하단 말이지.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되겠어? f prime 사가 영이 돼야 된단 말이지. 이걸 계산하기 위해서 이제 이거 미분해야지. 전개해가지고 미분할 수도 있지만 그냥 미분하겠습니다. 곱하기 미분법으로. 이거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이 그리고 뒤에 거 놔두고 더하기, 이제 이거 놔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x 플러스 이의 제곱 이렇게 끝나버리죠. 이거 미분하면 어차피 일이니까 이건 영 돼버리고 이렇게 돼. f prime 사니까 x에다 사를 대입하자. f prime 사는 사 대입하면 이, 사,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사 플러스 a인가요? 사 대입하면 삼십육. 이게 영이어야 돼. 이제 이거 계산만 하면 되겠네. 삼십육 넘기고 이, 육, 십이로 나눠버리면 사 플러스 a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이죠? a는 마이너스 칠이네. a가 구해졌어. f가 완성됐어. 에프 팔 계산할 수 있지. 그거 하면 되죠. 이거 별로 안 어렵잖아. 그러니까 이 문제는 두 가지만 알면 되는 거죠. 이런 식의 극한에 관련된 문제에서 이제 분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뭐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면서 다항함수니까 뭐 이런 걸로 묶어줘야 된다. 이거 하나랑 지금까지 우리의 경험, 경험, 아, 경험도 아니고 그냥 아는 거잖아요, 이제는. 이거는 극소의 정의야. 딱 두 가지만 알면 되는 거야. 자, 그리고 뒤에 뭐를 해볼 거냐면 육 번 봐봅시다. 주연아, 뭐 보고 있어?
아, 이거는
너 지금 혹시 루미큐브 하고 있냐?
아니요. 진짜 책 읽었어요.
아, 그래? 자, 육 번 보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연속이어야 돼. 근데 삼차 함수, 삼차 함수야. A를 경계로 해가지고. 그럼 A에서도 연속이어야 되니까 위쪽에 x에다가 a를 대입한 값과 밑에 쪽에 x에다가 a를 대입한 값이 똑같아야 돼. 밑에 쪽에 x에다가 a를 대입한 것은 함수값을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다가 a를 대입한 것은 a의 좌극한을 계산한 것이고, 이제 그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빨리빨리 계산해버리면 a 대입해갖고 이거 이퀄 이거니까, 근데 모양이 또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계산, 계산도 어차피 이것들은 다 사라져볼 거야. 뭐만 남아? 이쪽만 남겠지. 십이 에이 더하기 b랑 십팔 에이 더하기 이랑 같아야 된단 말이지. 따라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에이 넘기면 b는 육 에이 플러스 이요. 이 사실은 금방 알아버릴 수 있는 거야.
일단 문자는 하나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A하고 B 중에서. 근데 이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증가해야 돼. 미분 가, 어, 얘는 모든 점에서, 모든 점에서 미분 가능하다라는 말은 없어요. 근데 A보다 작을 때는 삼 차 함수 미분 가능하고 A보다 클 때도 미분 가능해. 그러니까 얘가 미분 불가능한 점은 존재한다면은 A 하나야. 물론 그 점에서도 뭐 미분 가능할 수도 있는데 그 말은 없으니까. 어쨌건 증가해야 돼. 그러면 이쪽 범위에서도 너 F'이 항상 양수여야 될 것이고 이쪽 범위에서도 항상 영 이상이면 되겠단 말이지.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A 빼고 나머지에서는 다 미분 가능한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 여기에서 바로 F'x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미분하면 x, x가 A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돼? 이거 미분하면 불러봐. 육 엑스 제곱 팔 엑스 십이 이렇게 되죠? x가 A보다 클 때 여기 이퀄 넣으면 안 돼. 예, 미분, 도함수 계산할 때는 이퀄 빼줘야 됩니다. 경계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럼 미분하면 육 엑스 제곱 어, 십팔 엑스 플러스 십팔 이렇게 된단 말이죠.
마이너스 십팔
그럼 이 범위 안에서도 너의 값이 항상 영 이상이어야 될 것이고 이 범위에서도 너의 값이 항상 영 이상이어야 돼. 이 경계에서는 별 의미가 없어요. 어떤 한 점에서는 잠깐 멈춰도 주고 커져가고 있는 상황에도 상관은 없어. 나머지 경우에서만 꾸준히 증가해버리면 끝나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캐치를 하면 되겠는데 그렇게 되려면 A를 어떤 점으로 잡아야 되겠냐 이거야. A를 어떻게 잡아야 되겠냐. 근데요, 이거 밑에 쪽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거 이 차 함수잖아. 육으로 묶어놓고 식을 한번 써보면 육으로 묶어놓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거 판별식 계산해볼까? 판별식 어떻게 돼? 응, 판별식은 구 마이너스 사, 삼, 십이 음수, 음수잖아요? 판별식이 음수야 이거. 그 말은 뭔 말이야? 이 이 차 함수는 항상 x축 위에 붕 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a 값에 관계없이 너는 항상 양수야. 확정. 그러니까 a가 지금 우리의, 우리한테 관심사는 뭐냐면 a를 경계를 어디로 잡아야 모든 실수에서, 모든 a를 제외한 모든 실수에서 f'이 양수가 될 수 있겠는가? 그런 a를 설정을 해야 되는데 너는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양수야. 그러니까 a 범위를 정하는 데 있어서 너는 관심 받게 되는 거야. 우리는 이것만 잘 생각하면 되는 거야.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 함수를 또 생각해 보자고. 이 함수는 얘랑 좀 다르잖아요. 얘는 이제 그 뭐냐? 인수분해가 돼버리지? 육으로 묶고, 묶고 인수분해 해버리자고. 육으로 묶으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돼보잖아. 인수분해가 돼요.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그러니까 이 이차 함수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 일, 이가 있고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렇게 그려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값은 음수가 되는 부분이 존재해, 분명히. 함수값이 음수가 되는 부분이. 근데 우리는 a를 적당히 설정해가지고 a보다 작은 데서는 항상 양수가 되게끔 a를 설정하고 싶어. a를 어디로 잡아야 되겠어? 예를 들어서 a가 이 정도에 있다고 해봐. 그러면 a보다 작은 데서 이 값이 항상 양수가 돼? a보다 작은 데서? 이런 데서 음수 되보잖아. 그러면 안 되겠다고. 그럼 a를 어디다가 잡아야 돼? 적어도 여기를 잡아야지. 그러면 a가 여기 있으면 a보다 작은 데서는 항상 이차 함수 값이 양수잖아. 너가 양수니까 너는 증가해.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는 거라고. 도함수가 양수면 증가하는 거니까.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어, a가 여기 있으면 돼. a는 일보다 작으면 되겠어. 일이어도 되겠어. 어차피 a보다 작은 데서 생각할 거 아니야? a가 일이라 할지라도 일보다 작은 x에 대해서는 이거 이 함수의 값이 양수가 될 거니까. 그렇죠? a의 범위가 이렇게 정해졌어. 근데 b는 이렇게 됐고 우리는 이것의 최대값 구하라고 했잖아요. 그럼 a 더하기 b는 b에다가 얘는 갖고 오면 어떻게 돼? 칠 에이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근데 a의 범위가 일보다 작거나 같아. 그럼 얘는 구보다 작거나 같죠? 이것의 최대값은 구지. 무슨 뜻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팔 번까지 하고 좀 쉬겠습니다. 여러분 또 집중력 떨어져 가는 것 같으니까. 아, 이 초등 집중력.
초등이 나보다 집중력 줄어.
어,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으면
나 저기 가서 수업 들어야 돼.
이 문제 봐보자. 어, F는 이 차야. 에프 영은 영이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어, 에프 영이 영이란 말은 뭔 말이야? 상수항이 있어, 없어? 상수항이 없다는 뜻이죠? 원점 지나가 버린다는 얘기니까 상수항이 없어. 그러면서 이 차 함수야. 그러니까 얘는 좀 깔끔해요. 그러면서 최고차항 계수도 알려줬어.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이걸로 끝이야, f는.
그러니까 이거는 x로 묶어버리면 x 플러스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걸 가지고 지엑스라는 새로운 함수를 만들었어. 근데 지엑스는 이것 곱하기 에프엑스니까요. 이것도 인수분해 돼버리잖아요. x, x 마이너스 이, f가 x, x 플러스 a. 그럼 어떻게 돼? x제곱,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a 이렇게 되나요? 그치? 어, g는 사 차 함수는 사 차 함수인데 그래도 좀 파악하기 괜찮은 사 차 함수야. 영이라는 중근을 갖고 이라는 단근을 갖고, 단근 있지 어쩔지는 모르지만 가를 보자 이제. 지엑스가 영이 되는 x들의 원소의 개수가 두 개야. 이게 뭔 소릴까? 지엑스는 분명히 사 차 함수인데 사 차 함수 그래프의 일반, 일반적인 모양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일반적인 모양인데 이미 중근이 있기 때문에 영에서 어떤 한 점은 붙어버리는 거야. 이제 이런 식인 거죠. 그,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가 영, 여기가 영이라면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죠. 여기가 영이고 이고 뭐 a 이런 식, 이런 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아니, 붙어버린 것이 아니죠. 이것은 붙어버린 것이 아니고 이런 식이 가능해. 그런데 함수값이 영이 되는 x가 두 개밖에 없어. x축과 만나는 점이 두 개밖에 없어. 이렇게 된다면은 점이 세 개나 나와버리잖아. 두 개 되려면 어찌해야 될까? 이미 영하고 이는 확정이거든? 두 점 만나는 것은 확정이야. 얘가 어찌해야 돼? 영이거나 이이거나 그래야 될 거 아니야? 먼저 첫 번째 케이스로 a가 이가 될 때, 그러니까 a가 이가 된다는 말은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이인 거죠. 얘가 플러스 a니까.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이가 될 때 생각을 해봅시다. a가 마이너스 이면 그때 지엑스는 이렇게 돼버려. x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됐겠잖아. 이거 그래프 어떻게 돼요? 영에서 접하고 이에서도 접하고 W 모양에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 근데 나를 봐봐. G는 어쩐다고 했어? G는 극대값을 갖지 않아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극대값이 존재할 수밖에 없어. 이럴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A는 영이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지엑스는 더 간단해졌어. A가 영이면 이거 이거 곱해져가지고 삼중근을 가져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야, 지금. 이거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래프를 그리면 아, 그 W 모양에서 삼중근 갖고 여기는 단근을 갖고 이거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지?
홀수 거듭중근은 접하고 뚫고 지나가 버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당근이니까 그냥 치고 올려가 버리면 되는 것이고. 이렇게 생긴 거예요. 짝수 거듭중근은 접하고 튕겨 나가는데 홀수 거듭중근은 접하고 뚫어. 그 사실을 알고 있어야죠. 이렇게 생긴 거야. 예. 그런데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지엑스의 극소값 구하라고 했잖아. 당연히 극소는 여기겠지. 여기니까 접선 이제 미분해가지고 도함수가 영이 되는 x 찾아가지고 이가 함수값만 계산하면 돼. gx 알고 있으니까. 미분합시다. g prime x는. 이것도 곱하기 미분법. 요거 미분하면 삼 엑스의 제곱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x 삼 제곱, 이거 일이니까요. 얘가 영 되려면 x제곱으로 묶을 수 있죠? x제곱으로 묶으면 삼 곱하기 이걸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에다가 여기 x 하나 남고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거 영은 어차피 이거인 것이고 얘가 영 되는 거 x를 찾으면 x가 얼마야? 사 엑스가 육이 돼야 되니까 이분의 삼. 그러니까 여자애가 이분의 삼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 이분의 삼만 계산하면 돼. 이게 극소값이야. 지 이분의 삼 여기다 대입하면 이분의 삼의 삼 제곱이니까 팔분의 이십칠에다가 이분의 삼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육분의 이십칠이 되겠다. 쉬워, 이것도. 쉽잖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 연습하면 돼. 이 정도는 연습만 하면, 꾸준히 공부하면 누구나 풀 수 있는 문제야. 이거는 레벨 삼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레 포기하면 안 돼. 이 정도 다 할 수 있어, 이거는. 자, 좀 쉬었다가 레벨 삼 하겠습니다.